민송도서관으로 입장합니다.
여긴 어디지?
여기는 민송도서관입니다.
아, 근데 도서관은 너무 공부만 하는 데 아닌가?
공부하는 공간인 열람실과 스터디룸뿐만 아니라 카페, DVD실, VR룸과 같은 놀이공간도 공존해 있습니다. 우리 민송도서관은 칙칙한 분위기보다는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고 학생 편의시설도 제공하니 데이트 장소로도 딱인 곳이죠. 미션입니다. 이곳에서 VR룸을 찾아 체험해보세요.
어, 그럼 나도 가볼래.
책 말고 VR실을 찾으라고요. 거기는 멀티미디어 룸이에요. DVD도 즐길 수 있고 쉴 수도 있는 도서관의 대표시설 중 하나지요. 대박이죠? 잘 찾으셨네요. 이제 체험해보세요.
오.
모든 미션을 클리어하셨습니다. 이제 전공 선택만을 앞두고 있습니다. 주사위를 굴려주세요.